안녕하세요. 전투원 나르쟈 소개 및 사용 후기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아직 시즌이가 나오기 전이라서 이 캐릭터에 대해서 지금 평가를 내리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일단은 그동안 써본 감이랑 사용했던 세이브 데이터 기준으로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시즌이가 나오면은 이 평가는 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응? 어울린다고? 이런 옷이?
일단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힐러 겸 서포터 포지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대기하고 있었어. 무슨 일이야?
딜러도, 딜러 역할도 수행할 수 있긴 한데, 사실 지금은 굳이 딜러로 쓸 필요가 있나 싶어. 왜냐면 워낙 좋은 친구들이 많아서 최근에 바로 픽업도 세렐이 있기도 했고 해서 굳이 얘를 딜러로 키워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아직까지는 딜에 대해서는 저는 약간 회의적이었거든요.
도움이 필요하다. 대기하고 있었어. 무슨 일이야?
그래서 일단은 제가 생각할 때는 크게 큰 사용법이 이제 보통은 시연에서도 나왔지만 치즈도나 아니면 메이린 같은 평타 위주로 쓰는 캐릭터들에 맞추는 supporting 역할하고 일반적인 이제 힐러 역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이제 기존적으로 기본적으로 예전에 많이 쓰던 힐러는 이제 미카 같은 경우를 미카를 많이 썼는데, 미카는 약간 이제 수동적이잖아요.
체크, 체크. 준비가 됐어요.
어떻게 보면 힐만 하고, 물론 힐만 하지만 얘는 이제 행동력을 많이 땡기고 물결을 이용해서 행동력 많이 땡기고 드로우도 하고 그런 쪽으로 이제 약간 얘는 딜 기여도는 거의 없고 이제 힐만 의존하는데, 근데 어, 사람들이 요새 요즘 아직까지 컨텐츠 하면서 힐이 뭐 모자라고 죽는다거나 그러는 건 아직 없었기 때문에 사실상 얘도 힐로 쓴다기보다는 그냥 행동력이나 드로우 셔틀로 많이 썼죠. 그래서 아직은 뭔가 뭔가 또 마땅한 콘텐츠가 나오기 전까지 힐에 대한 역할에 대해서 약간 좀 부정적, 회의적이긴 한데, 그나마 최근에 탑이 나왔던 게 약간 좀 힐이 거기서 좀 모자라긴 했는데, 힐 능력으로만 봤을 때는 미카보다는 확실히 나르자가 좋아요.
대기하고 있었어.
일단은 카드 번뜩임 위주로 좀 설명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무슨 일이야?
일단 기본적인 구성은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이제 방어 기반 피해라서 힐러는 방어력을 올려야 힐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힐을 방어를 올리면 딜도 올라가고 힐량도 올라가게끔 돼 있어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얘는 저는 일단 힐러 역할로 쓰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요 공격 카드는 제외하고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그리고 뭐 기본 카드에 힐이 달려있는데 탐식 이가 붙어있죠. 탐식 이가 달려있기 때문에 어, 포인트가 남으면은 삭제는 하는데 포인트가 없으면 뻑뻑하면은 그래도 남겨주는 편이 낫지 않나. 일단은 들고 다녀도 나쁘진 않다. 기본적인 힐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탐식이라는 것 자체가 어, 탐식 스택이 있을수록 힐이, 힐도 되는 거니까 사실상 뭐 힐 단순하게 그냥 뭐 이백 퍼센트 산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딜도 올려주고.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들기에 나쁜 카드는 아니다. 일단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카드가 있는데 번뜩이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번뜩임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자 일단 준비를 미리 했는데 일단은 굶주림의 굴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항상 이 카드들을 보면은 이제 딜러 역할도 할 수 있게끔 뭔가 이 기존의 카드들은 번뜩임이 다 뭔가 크게 파생되는 역할이 없었는데 얘는 그래도 서포터 힐러로 약간 나온 캐릭터이지만 딜도 수행할 수 있게끔 번뜩임에서 많은 갈래를 넣어준 시거는, 넣어준 시도는 좋았다고 생각해요. 물론 저는 일단 딜러로 쓸 생각은 없지만 일단은 번뜩임 설명을 하자면은 가장 기본적으로 무난하게 짓기 좋은 거는 어, 첫 번째 카드 요거는 이제 딜도 나름 나쁘지 않고 탐식을 여섯 개나 올려주기 때문에 일단 얘는, 얘는 어쨌거나 힐을 하려면, 나르쟈 힐을 하려면 탐식이 있어야 돼요. 탐식이 있어야 힐을 하기 때문에 다른 카드들은, 다른 번뜩임은 탐식을 올려주는 번뜩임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굴레는 뭐 많이 복사해도 되고 일 번 번뜩임을 해도 좋다. 그리고 이거는 굳이 이제 표시를 한 거는 약간 보-, 내가 이제 딜러로 쓰겠다. 딜러로 쓰겠다는데 저는 굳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차피나 다섯 장 중에 세 장이 우선순위를 매긴다고 하면은 저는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이 정도? 근데 요 카드 같은 경우 이 번 번뜩임 같은 경우에 좋은 점이 이제 세 장을 복사를 해서 세 장을 집었다고 치면은 내가 삼식을 세 번 할 때마다 무조건 이게 세 장씩 들어오거든요. 그러면은 약간 그 세레니엘 레이저, 턴시장 레이저 들어오듯이 굴레도 무난하게 들고 있을 수 있어요. 처음에 세 장, 네 장 이렇게 들고 시작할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세레니엘하고 같이 쓰긴 좀 힘들고, 왜냐면 카드가 터져버리니까 세레니랑 같이 들기는 힘들고, 세레니랑 쓸 거면 그냥 일 번 번뜩임 하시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평타 빌드 치즈로나 메인으로 갈 때는 이 번 번뜩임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번뜩임 모아 나누기. 요것도 어 그냥 쓰는 것만 얘기를 하자면 일단 이건 유일인데 어 이제 패치가 돼서 이제 뭐 어차피 우리가 기존엔 덱 깎을 때 유일이 몇 개 달려있냐 그걸 많이 봤었잖아요. 근데 이제 시즌 투에서는 이제 그런 거 상관없이 지정된 캐릭터만 복사할 수 있게 한다고 하니까 유일에 대한 메리트는 많이 떨어지긴 한데, 그게 아니더라도 어쨌거나 사이클을 돌릴 때 이 카드는 한번 쓰고 나면은, 강화 카드는 한번 쓰고 나면은 다시 이제 생성이 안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카드는 이제 저는 평타 빌드 쓸 때 무한한 삼 번째 번뜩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평타 빌드로 쓴다고 했을 때. 그리고 일 번하고 이 번 번뜩임인데, 일 번 번뜩임은 이제 탐식을 챙기려고 쓰는 거고, 만약에 다른 번뜩임에서 탐식을 못 챙겼다 그러면 여기서 탐식을 좀 챙겨주면 될 것 같아요. 이 번은 무난하게 핸드카드 두 장, 비용 일 감소. 그냥 무난하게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적어놓긴 했는데 저는 앞에 거가 좀 더 공용적으로 쓰기에는 좀 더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요거는 이제 딜 카드인데 어, 아직은 좀 연구가 더 필요하지 않나. 요것도, 요건 이제 완전 식사라고 이제 마지막 그 스킬이 있는데, 그 카드가 있는데 그거 데미지 올려주는 건데 사실 그게 데미지가 그렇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요 세 개 중에 번뜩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능동제어. 사실 탐식하고 포식 쌓는 게 능동제어가 거의 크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얘는 또 특이하게 사 번하고 오 번이 둘 다 유일 강화거든요. 그래서 둘 다 장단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공격카드 한 장 선택할 때마다 핸드 이동할 때 포식 일인데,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뭐 메이린 같이 공방일체 같은 거, 걔는 이제 평타를 안 지우잖아요. 그럼 그 카드 한 장 선택을 하면은 계속 공방일체로 땡겨올 때마다 포식이 쌓이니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탐식이 열 개 쌓이죠. 그래서 오히려 이거는 메일이랑 쓰기 좋은 카드. 그리고 반대로 오, 다섯 번째 카드도 이제 기본적인 딜 카드가 딜력이 올라가니까 좀 더 굳이 매기자면 오른쪽이, 아니 지금 제가 둘 다 일, 이라고 써있긴 한데 요게 일 번 같고 요게 이 번 같긴 해요. 근데 어쨌거나 둘 중에 고민하면 오른쪽 거고, 둘 중에 하나라도 떴으면 하나 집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첫 번째 번뜩임은 정말 무난하게 탐식을 많이 챙길 수 있는 거. 탐식 구 많이 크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처음에 걸고 시작하면은 탐식이 많이 쌓입니다. 그래서 이 턴간이기 때문에 요것도 탐식 쌓는데 나쁘지 않은 카드. 그래서 일 번과 삼 번은 탐식 쌓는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번은 이제 약간 완전 식사 올인 카드인데 제가 볼 때는 아직 좀 더 연구가 필요한 것 같고, 그래서 요 순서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강화 카드는 평타, 평타 빌드 일 번하고 삼 번은 뭐 세렌이라든가 기본적인 다른 딜러랑 쓸 때. 이 카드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세렌이라고 쓰라고 만든 카드긴 한데 격파했을 때 탐식을 받는 거라서, 근데 어차피 세렌이는 굳이 이걸 안 써도 격파가 잘 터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카드는 그냥 빨리 강화로 돌리거나 아니면 정말 기회가 되면은 삭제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우리 미카 소용돌이 같은 것도 정말 좋은 카드긴 한데 미카가 쓰기에는 적절한 카드가 아니라서 지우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저는 그냥 강화해서 빨리 드로우 선에서 날려준 다음에 빼는 게 낫지 않나. 그래서 저는 강화 카드 유일, 식사할 때마다 이 치유 힐 터지는 거니까 힐량 더 올라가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런 번뜩임으로 순서 추천드리도록 드릴 것 같아요. 자, 다시 이제 다시 카제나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은 앞에 설명드렸고 요, 요 카드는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냥 간단합니다. 내가 탐식 쓸 때마다 이게 코스트가 영이 돼요. 그럼 영이 될 때 쓰세요. 그리고 이 카드를 쓰면은 힐이 많이 찹니다. 그러니까 이 카드는 영이 됐다고 무조건 쓰는 게 아니라 만약에 좀 힐이 필요한 지금 같은 경우 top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힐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걸 보존이니까 아껴놨다가 쓰세요. 아껴놨다가 쓰시고 아껴놨다가 힐이 모자랄 때 그때 한번 써서 치유를 하고, 에고는 완전 식사 이후에 쓰면은 더 좋다. 그냥 포식이 더 쌓이는데 그냥 기본적으로는 에고는 그냥 쓰지 말고 완전한 식사가 무덤에 들어갔을 때만 쓰면 된다. 이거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깎은 세이브 데이터는 어, 뭐 여러 개 깎아보긴 했는데 일단 제가 제일 선호하는 거는 이제 아까 말했듯이 굴레를 네 장 집어서 감, 그 탐식이 쌓일 때마다 계속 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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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문. 아, 요거, 요게 아니고 요건 기본적인 이제 세렌이라고 쓸 때 썼던 카, 그 세이브 데이터고, 제가 좋아하는 카드는 이제 여기 보시면 방어기에 비해 이제 삼 회 이동할, 삼 회 이상 발동할 때 핸드로 발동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요게 지금 제가 복, 요거는 지금 복제를 잘못해가지고 어, 그냥 행동 포인트 잘못 집었는데 이건 사실 <laughs> 별로 좋은 스킨 아닌데 세 장 집었고, 그리고 유일 유일 집었고, 요거는 이제 아쉽지만 드로우 집고, 그리고 좀 더 드로우 챙기려고 집결이나 초상 챙겼고요. 그래서 이 카드는 저는 공용 카드 같은 거는 좀 더 더 추천을 하자면은 강제학습 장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네 장 쓸 때마다 드로우를 땡기니까. 그래서 요게 계속 영코니까 내가 복사를 세 장 했으면 세 장 쓰고 하나 더 쓰면은 드로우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얘가 이제 나르자가 이제 드로우가 약간 좀 아쉽긴 하거든요. 힐러다 보니까 보통 캐릭터마다 뭐 딜 서포트, 그러니까 약간 딜 기여도가 높으면은 뭐 드로우가 딸린다던가 드로우가 높으면 행동력이 딸린다던가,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나르쟈 같은 경우는 이제 드로우가 좀 아쉬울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공용 카드에서 좀 드로우를 많이 챙겨주고, 카드를 뭐 많이 못 집건 복사를 덜 못했건 어쨌거나 그런 부분은 중립 카드에서 많이 메꿔주면 되기 때문에 얘는 정말 다른 캐릭터처럼 뭐 카드를 너무 못 깎아서 망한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어느 정도는 그냥 대충 진짜 막 집어도 막 집어도 쓰는데 정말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캐릭터 힐량만큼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대기하고 있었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 세레니를 쓰던 심판의 세트에다가 테트라 이브이 이렇게 얼떨 조건에도 방어 파츠니까 방어력 이렇게 해서 이 세트로 해줬고, 돌파는 안 해도 뭐 충분히 얘는 힐러 역할을 수행하고 있어서 어, 이런 거 카드들은 대부분 다 이제 딜 기여도 쪽이랑 힐 기반인데, 아직까지는 이게 막 필요할 정도로 딜이 힐이 그렇게 뻑뻑하진 않아서 기본적으로는 영돌만 써도 충분히 명함만 있어도 쓰는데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무슨 일이야? 대기하고 있었어. 무슨 일이야?
그래서 일단은 나르쟈 상시로 들어갈 캐릭터인데 뽑아도 힐만큼은 남부럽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아이고, 삼 일 지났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벤트 영상 보고 마무리하도록, 이벤트가 아니라 이제 고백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게... 피팅룸은 갑갑했어. 좁은 곳에 있으면 예전 생각이 떠올라서 실험복이 아닌 옷을 입는 것도 처음이고. 응? 어울린다고? 이런 옷이? 지금 그 말 거짓말은 아니겠지. 함장을 못 믿는 건 아니지만 실제 연구 결과는 다를 수 있으니까. 실패한 연구라면 아무리 칭찬해도 위선처럼 느껴질 뿐이야. <laughs> 그래도 함장의 말이니 믿을 수밖에 없나? 성공한 걸 축하해, 함장. 덕분에 더 많은 걸 알게 됐네. 어? 이 번은 성공이라고? 그 말은... 자, 잠깐! 언제 그렇게 많은 옷을 가져온 거야? 기, 기다려. 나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